프로바이오틱스 효능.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의 소화 및 면역 체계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데 이는 과학적 연구들로부터 입증되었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 소화 시스템 내에 유익한 세균 균형을 유지시키는 데 도움이 되며 소화 문제 예방과 장 건강 증진에 이바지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 면역 체계를 강화시킴으로써 감염과 질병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다양한 연구들은 프로바이오틱스 섭취가 호흡기 감염 및 위장 관련 감염 예방에 도움이 되며 알레르기 반응 및 염증성 소화 질환의 증상 완화에도 효과가 있다는 것을 밝혀냈습니다. 또한 프로바이오틱스는 대사 활성화에도 도움을 줍니다. 몇몇 연구들은 프로바이오틱스 섭취가 체중 감량을 촉진시키고 식욕을 억제하는 데 도움을 준다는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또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의 건강과 웰빙에 많은 이점을 제공하는 것으로 입증되었습니다. 일상 식단에 프로바이오틱스를 포함시키는 것은 우리의 건강을 촉진하고 질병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개인의 건강 상태와 밸런스에 따라 적합한 프로바이오틱스 종류와 섭취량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프로바이오틱스 효능 5가지. 프로바이오틱스는 우리 장내에 존재하는 유익한 세균의 섭취를 통해 우리 건강을 촉진시키는 데 도움이 되는 좋은 성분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의 5가지 주요 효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1. 소화 개선. 프로바이오틱스는 소화 시스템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이 세균들은 장 내 유해한 세균의 성장을 억제하고 소화 과정을 원활하게 돕습니다. 소화 문제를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는 소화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 면역력 강화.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는 우리 면역 체계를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 세균들은 장 내 염증을 감소시키고 면역 기능을 활성화시켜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3. 여성 건강 촉진. 여성들에게 프로바이오틱스는 중요한 성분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는 장에서 유익한 세균의 성장을 촉진시켜 여성 건강 문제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4. 피부 개선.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는 피부 건강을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장내 세균 균형이 깨지면 피부에 여러 가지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내 세균 균형을 조절하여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5. 알레르기 예방. 프로바이오틱스 섭취는 알레르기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일부 연구에 따르면 어린이와 성인들에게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은 알레르기 발생률을 감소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는 면역 체계를 조절하고 알레르기 반응을 완화시키는 프로바이오틱스의 역할 덕분입니다. 프로바이오틱스를 효과적으로 섭취하기 위해서는 식이섬유를 함께 섭취하고 건강한 생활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금식, 스트레스 및 항생제 섭취 등으로 인한 장내 세균 균형의 깨짐을 방지하기 위해 주기적으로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